일 층 문이 닫힙니다.
열차가 곧 출.
바다 냄새.
객실 번호랑 와이파이 패스워드 같이 있어요.
응.
물 한.
일 층이 아니야, 일 층?
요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안 뜨네, 근데 또 와야 이걸 보면은.
화물.
아, 너 얘기하고 바뀌고 와.
맛있어? 직진이야? 그럼?
뭐해서.
야, 저기 사람들이 많이 뭐 우리를 말하면 그 골목길 같아. 음식점 가판 골목.
저기, 저기 줄 서 있는 거.
이제
여기,
근데 이런 연못, 오씨!
이거 봐.
물고기가 너무 커.
여기, 야. 이번에 지하철 가는 거야. 저기 집 저기로 넘어가겠지.
아직 시간도 많은데 좀 앉아있다 가도 되겠다.
옆에 카페가 안 나와.
헐, 어디? 아.
야, 나, 나 카페, 나. 아닌가?
네가 여기서 여기 여기서 찾아보라고.
이게 뭐 소리 이거 봐. 뭐가 있었나? 와, 이거 택시 오래돼 보이는데.
좋아하는 거.
스시집이야. 어, 왠지. 어느 스시야?
응.
아빠 보시면
어, 아이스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없어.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
근데 이거는 거의 약간 일본의
아니야, 너는 뭐 쓰나 이렇게 마트에.
헤어진 커플이.
야, 팔 아팠다.
응, 찾았어. 이게 뭔 차일까? 사십 개입? 사십 개입만 살까? 많이 안 쓸 것 같으니까.
팔천사백.
그 뭐냐,
사십 개.
하이큐에서 애들이 울고 있는다고, 이거. 완전.
이건 연방국인데 연꽃 같은데 이거? 어? 아빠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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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나.
어, 저기 뭐 사람 이렇게 많죠, 지금?
그니까.
이게 벚나무인가 봐, 다행.
그니까 벚꽃이 안 펴서 조금 아쉬워.
여기도 되게 조명이 나무들이
My hands are shaking, stifle my breath. You look so lovely, it scares me to death. I used to get so insecure with you, it's different. Yeah, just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so sure. Don't know what it is, but you make me wanna stay. Take a leap of faith. I know that you're safe, I know that you'll be my parachute, baby. Know you'll catch me whenever I fall. I fall. It's like my laces untied, got me tripping right into your arms, your arms. Headed straight down through the night.
어, 왜?
야, 야, 보기하고 완전 틀리네. 봐봐, 지연아.
<laughs> 아, 그냥 치즈가 녹은 버전 아니야?
야,
Night clouds soar as my heart pounds. Ten thousand feet, but you're my parachute, baby. Know you'll catch me whenever I fall. I know you got me.
야야야야야, 야, 나 영상 찍는데, 씨.
Butterfly feeling, edge of a cliff.
엄청 간다.
Rush of adrenaline in your kiss. Tethered up together, we could go the
右方向です。
원래 조금만.
꽃이겠지. 홍삼이네.
아,
홍삼 집에 있는데.
얘랑 같이 반띵했어. 근데 내가 일만 원 더 냈어. 이거 엄마 거.
선물.
이건 뭔데?
이거 앰플인데 이거 되게 유명하거든? 완전 고농축의 앰플이라 생각.
너 하나 써 갖다가.
아, 나 괜찮아.
왜 젊었을 때 써야 돼? 완전 고농축이다.
응.
너 한번 볼게.
아이씨, 딱 찍었더니 버스가 들어오네.
얘가 천지의 첫 우리 최소한
아빠가 저렇게 찍어줘.
잡기로 했다가 경찰
아.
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より高さひゃくにじゅうさんメートルの最上階展望室まで開けます。お城のような建物は海の上に。
미쳐버렸네. 미치네.
The tower is covered eight thousand pieces. こちらの小型
이상하게 한국에서는 골목, 골목에 있는 식당 가지도 않는데.
어, 많아.
남녀.
치킨 남바?
응.
어, 불고기 정식 이런 것도 맛있어.
너희들아. 뭐가 맛있다고?
어, 곱창도 있다.
너 블로그에서 뭐가 맛있다고 돼?
치킨 남녀.
<laughs> 다른 것은.
곱빼기 시켰으면 큰일 날 뻔.
네.
말만 하니까.
아빠는 소바라, 소바야키, 아빠 소바야키 된다고 해도 아, 이쁘게 해줘야지.
그냥 그냥 시키면 조금 조금씩 먹으려고 했지.
음. 아니, 맛이 우리나라, 우리나라 스타일이다.
맛있게 괜찮아? 음.
이거 깨보라 했잖아.
오, 되게 부드러운데?
오.
응.
다, 다 먹을 수 있어? 어?
몰라.
못 먹으면 빨리 아빠 주고, 아니면 다 먹어.
좀 먹다가. 아빠 배고플 좀 먹어.
아니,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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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다 딱 또 털고 나면
이런 소리도
약, 약속은 인생이 안 돼. 내가 안 먹나? 응. 잘 가요.
나 오래는 그치?
아.
서울, 서울에 있던 오래된 이건 뭐야?
이게? 이게 드디어 있어.
줘.
이거? 근데 내가 쓰는 건 이거긴 한데.
리프레시예요. 저, 이 살이네. 리프레시 시트.
그니까. 그냥 원래 쓰던 이걸로.
뼈도
이거는 발 패치이고 이걸로 사자. 한 개만 살까? 두 개 살까? 아빠랑 쓸까? 그래, 두 개 사자.
우리도 찾네.
그니까. <laughs> 드디어. 와, 이 타마고.
야,
아직 세일은 안 하는데?
좋아요.
이게 반찬인가 봐. 어, 이 우동.
도시락이네.
어, 이거 그거다.
도시락이래.
포로로.